있어.
전 알아서 뺄 수 있냐?
New kill leader.
처치? 다 잡았네.
What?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자, 여기 디지털 세트 있다. 1배율.
Patching myself up.
아직 패스파인더 남았어.
뭐야, 잡은 거 아니었어? 표시시 뭐야 그럼? 뭐야 이거? 야, 너 뭐야? 뭐야, 얘 뭐야?
깜짝이야. Nice.
됐다.
뭐야?
Reloading. Took out the whole squad.
깜짝 놀랐네.
어디서 기어온 거야?
그니까.
내가 기절시키네. 팀.
어.
I need it.
아, 이거 디보션 딱인데. 아, 일단 한 명 껴야겠다. 안돼. 아, 잠깐만. 아, 싫어? 잠깐만, 총신 다 했지. 하박 쓰레기 꺼져. 네 유통기한 여기까지다.
역겹죠.
잠깐만, 여기 경탄 3명 있었을 텐데? 경탄 존나 많을 텐데?
아! 아, 피곤해.
여기 328 있네.
빨리 끝내. 피곤해, 피곤해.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잠깐만, 경탄 여기 3명 있었는데? 어디?
끄자, 끄자, 게임 끄자. 그만하고 싶다.
뭐야?
지겹다.
경탄 3명 누가 먹었어?
아, 내가 줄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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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경찰 3렙?
예, 탄창.
Patching myself up.
진작에 주워 갔지, 그거.
내가 아, 2렙이니까 일단 이거 쓰고 있을게 그냥.
줄게. 와. 와, 와, 일로 와.
어?
가, 가, 가. 안전지역, 안전지역.
와.
아니, 양치. 저걸 또 뺐어.
Patching myself up.
어.
어차피 하나 스카우트라서 스카우트 거는 저거 해도 돼.
야, 탭 누르니까 더 탐나는 게 있는데?
뭐? <laughs>
<laughs> 바로 이해해버린 아이티.
We're close to the ring. 30 seconds left.
아크스타 4개 준비 완료.
레이스.
레이스를 주먹에서 안 되잖아.
아, 이미 들켰어?
아, 그래?
움직인다, 우리 쪽으로.
쏴?
아, 아, 싸.
왔어? 죽여. 앞에 아마 다 꼈어.
Pretty sure someone's got a shot on me.
야, 한 번 작아봐.
두 팀.
어, 두 팀 안 되겠다.
너무 귀찮은데, 선생님은? 아, 안 보여, 궁.
Recharging my shields.
라가 shield 까였어? 안 까였나?
아, 깼어, 깼어. 뭐야, 뒤에도 있는데?
응, 뒤에도 있어.
야, 이거 너무, 너무 안 되는데?
라가 다운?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Going to phase.
방법 미는 거밖에 없어.
Reloading.
뭐야, 아, 저기까지 도망갔어? 다운!
어우, 갑바를 바꾸고?
Nice.
어우, 씨발. 뒤쪽에 왔다, 애들.
페퍼 개피!
Reloading.
다 까왔어.
뒤쪽에 한 팀 왔어. 쟤네 last인가 보다.
일단 태워, 일단 shield 채워, shield 채워, shield 채워, 어, 진짜 last 팀이야, last 팀이야. 총알 챙겨가자.
우리 온 방향에서 왔어.
아, 경탄이 없어.
와, 쟤 뭐야. 나 기절했어, 아이디.
Reloading. Enemy
아이디. 살려줘.
Reloading.
잠깐만, 잠깐만, 얘 레스 수상이, 잠깐만.
Nice!
Nice.
하펜님, 그 욕하던 협록으로 다 땄습니다.
응? 씨발.
이래도 협록 욕하실 겁니까?
협록. 본인도 협록이라면서, 씨발.
와.
You are the Apex